알라딘 게 먼저 왔어요. 원필이 거 필모그래피. 근데 이거 알라딘이 제일 먼저 아마 떠가지고 그냥 막 허버허버 구매를 하느라 한 장밖에 못 사가지고. 근데 어차피 올 앨범이 훨씬 많으니까 일단 한 장 먼저 뜯. 근데 왜 이렇게 빠르게 뜯는 거지? 빠르게 뜯어간다. 아, 이렇게 이게 습작노트? 그거래요. 이거 먼저 볼까? <gasps> 미쳤다. 이렇게 사진이 이렇게 있는 거야? 안녕 잘가. 어떤 노래가 가장 좋았냐면 저는 당연히 타이틀곡이랑 행운을 빌어줘. 미쳤다. 이거 너무 갖고 싶다. 폴라로이드. 여기 이렇게 써있어. 마이데이. 눈물 나올라 그래. 진짜 좋지. 일단 저는 사실 포카를 위해서 사는 앨범. 어머, 아, 여기 포토카드가 이렇게. 아, 이거 먼저. To 마이데이. 마이데이 저 솔로 앨범. 아, 책, 이게 책갈피라 그래서 책은 안 읽지만. 포카는 얍! 귀여워. 미쳤어. 너무 귀여워. 이거는 프레임 포토카드라고 했어. 이렇게 해야겠다. 너무 예쁘다. 아, 진짜 너무 귀여운데 포토카드? 앨범 한번 볼까? 아, 앨범이 여기가 두꺼워가지고 근데 쫙쫙 펴지는 게 짱이다. 이거 나중에 저 스크랩 하려고. 항상 지구야 미안해 하면서 앨범을 그냥 방치하는 게 너무 미안해서 이번엔 스크랩을 하려고 합니다. 너무 예쁘다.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좀 더 잘생기지 않았습니까? 용안. 너무 같게. 하, 이게 어떻게 20대 후반의 남성이 이럴 수 있냐. 이거 진짜 갬성이다, 갬성. 이거 그거 이 편지는 영국에서부터 시작돼요. Thanks to가 이렇게 길다고? 아, 저 이거 이따가 혼자서 조용히 읽어볼래. 이건 뭐야? Special thanks to? 아, 마이데이한테 쓴 거야? 또 허벌눈물. 근데 진짜 앨범이 여기 보면 이렇게 엮어서 만들어진? 그렇게 생겼어. 너무 너무 예뻐. 에버라인 게 왔어요. 미공포 제일 아마 처음에 떴던 미공포인데 에버라인 1차 먼저. 이거는 습작노트. 미공포! 오! 소리 질러! 이렇게 재질이 그렇게 썩 좋진 않아 보이죠? 이렇게 얇지? 너무 예쁘죠? 따란! 이뻐. 자, 빠르게 앨범부터 까볼게요. 빠르게 포카 먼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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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바다 색깔 너무 예쁘다.
빠르게. 다름. 저 중복 하나도 없어요. 기쁘다. 땅땅. 저번에 봤던 거랑 헉! 너무 달라. 근데 제가 이 버전 이거 입고 찍은 셀프가 너무 갖고 싶은데 언제쯤 나오려나? 아직 올 게 많긴 한데 헉! 진짜 너무 예쁘잖아. 이 의상이랑 이 분위기가 완전히 미쳤딘게. 아, 이거 미쳤다. 아, 너무 예쁘다. 자, 우와, 원필 왜 이렇게 예뻐? 미쳤다. 주고 네가 슬레이트 칠래? 박수 한번 쳐주세요. 여기 앞에서.
하나, 둘, 셋.
<laughs> 뜯어보겠습니다. 위드 드라마 5장째. 앨범 5장째.
진짜?
미공포가 뭔지 알아?
미공개 포토카드?
너 오진다.
맞아?
너 잘한다.
<gasps> 이거 돈 주고 산 거야?
이거 앨범 사면은 한 장당 하나씩 주는.
야, 이거 진짜 잘생겼다.
야, 이거 존나 예쁜디?
이거 진짜 이쁘다. 이거 진짜 이쁘다.
아니, 개 예쁜디?
약간 그런 느낌이야. 결혼식장에 남편 그거.
<laughs> 친구! 사회자? 주래.
아니, 내 남편 앞에 포토 그거.
아씨.
<laughs>
미공포, 여태껏 온 미공포 중에 제일 예쁜 것 같은데?
난 이거 넘버원. 이건 얘가 형이고 얘가 동생 같아.
이건 습작 노트라서.
습작 노트? 여기에 뜯어도 돼?
그러면, 아, 뜯어 상관없어.
헉! 오! 우와!
솔직히 이거 존나 많아. 하나 가져갈래?
아니?
<laughs> 앨범 깡을 해볼까요?
<laughs> 이런 거 하잖아. 이거 아니야?
근데 이건 솔로 앨범이라서 원필이만 다 나오잖아.
<laughs> 중복 아니라고.
<laughs> 아, 중복 아니라고?
중복 아니라고. 중복 아니.
중복 나오. 벌써 중복 냄새가 솔솔 나는데?
그래?
두 장 뒤집는다. 나 이거 존나 뽑고 싶었어.
아니야?
아니, 이건 있는 거.
없는 거야?
이건 없는 거.
거봐! 이거 한번 문질러 줘야 된다니까?
자, 다음.
여기에 그 남은 두 장이 있을 확률이 혹시 몰라.
없습니다. 거의 없습니다. 근데 어차피 또 오니까 앨범은. 야! 모르겠어. 아, 씨발, 이거 하자 있다.
어떻게 알아?
이거 만져보니까 뭐가 있어. 몰라, 이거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아, 있는 거네! 여기 바로 여기 있네.
아, 바로 있네. 이거는?
이것도 있는 걸걸? 있다.
아, 있다.
아, 중복입니다. 하지만 중복이 아닌 게 하나 나왔다는 거.
맞아. 오늘의 성과라는 거.
그리고 이거 내가 제일 뽑고 싶었던 거라는 거. 또 슬레이트 쳐주세요.
난 얘.
짠! 에버라인 2차랑 마이뮤직 스테이션이 같이 왔는데 일단 에버라인 먼저. 마뮤테는 4장을 샀으니까 2장 산 에버라인 2차부터. 일단은 에버라인 2차 포카. 정말 졸래죠? 미공포가 이번에 다 이쁜 것 같아. 기분 좋아. 자, 아, 떨려 떨려! 두 개 한 번에 뜯어야겠어. 포카는 여기 있으니까 앨범 다 치우고 여기다가. 자, 하, 뭐야? 왜 한 장밖에 없어? 아, 하! 이거 뭐야? 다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이렇게 두 장이 나왔고 있는 장.
짠! 구슬필이 또 나왔네요. 짠! 어? 나 이거 없는 것 같아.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진짜 없는 거. 대박이야! 없는 거 나왔어. <laughs> 하나만 나오면 되는데, 아, 그게 뭐였더라? 기억이 안 나네. 설마 4장 중에 하나 정도는 그거이지 않을까? 내가 없는 것 중에 하나? 아무튼 4장 제발! 드볼 제발! 짜란! 이게 마뮤테가 진짜 이 볼하트 원필이 때문에 산 사람이 많을걸. 근데 나는 정말 랜덤이라고 굳건하게 믿고 볼하트가 한 장도 안 나올까봐 <laughs> 4장을 사버렸어. 예쁘죠? 미공포 여기다 두고 이제 다 온 건데 드볼을 할 수 있을지. 자, 꺼냅니다. 딱! 몰라, 나 이거 있는 구슬필이 또 나왔고요. 구슬필. 이거 있는 겁니다. 중복이었습니다. 자, 아, 이러지 마. 자! 구슬필 이것도 있는 거죠. 일단은 중복이 나왔어요. 근데 마뮤테 이런 식으로 원래 포카를 이렇게 줬었나? 하! 나 이거 없는 거 같아. 나 이거 없는 거 같은데? 드볼입니다. 제발! 그럼 이것도 똑같이 줬으려나 마뮤테는? 맞네. 똑같은 거 줬네. 나쁜 놈들. 앨범을 섞을 정성도 없었던 마이뮤직 스테이션은 똑같은 앨범이 이렇게, 이게 마이뮤직 스테이션에서 나온 건데 정말 앨범 섞는 정성이 없죠. 그리고 이거는 에버라인 2차. 정말 끝입니다. 안녕.